안녕하십니까. 유씨비의 현장 목소리 정대준 기자입니다. 오늘은 삼성 SDI 남문 앞에 왔습니다. 여기서는 지금 그 매일, 매일이 아니죠. 매주 화요일과 목요일 퇴근 시간에 나오셔서 일 인 시위를 하고 계신 분이 계십니다. 아, 박형집 씨가 나와서 어, 일 인 시위를 하고 계신데요. 오늘 그분을 만나서 왜 아, 이렇게 나오셔서 하고 있는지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반갑습니다.
네, 안녕하십니까.
네. 어, 왜 지금 일 인 시위를 계속 하고 계십니까?
아, 일 인시 한 동기가 참 여러 가지 동기가 있는데, 그 중에서도 아, 삼성이라는 회사의 비인간적인 처사에 대해서 세상에 좀 알리고 싶어서 그래 일 인시를 하게 됐습니다.
네.
아, 제 아들이 여기에서 근무를 하다가 백혈병에 걸려서 사망을 했는데, 뭐 일회용 컵도 아니고 일할 때는 건각 뭐, 어?
네.
늘 잔업에 가중한 업무에 어? 일을 시키다가 죽고 나니까 뭐 아무것도 아니고 뭐 개인 질병이라 하고 그냥 그거로 끝나고, 이런 게 지금에 와서 알고 보니까 사실은 너무 화가 또 나고 억울고, 그래서 제가 세상에 이걸 알려야 되지 않겠나.
네. 네.
그래야지만이 또 내 아들 같고 내 동생 같은 사람들이 천여 명이 넘는 사람들이 근무를 하고 있는데 그 사람들한테 어? 뭔가 경각심을 주지 않겠나. 당신들도 일할 때는 열심히 하지만 만약에 병들고 죽거나 하면은 당신도 내 아들 같은 처지가 된다. 이런 걸 알리고 싶어서, 세상에 좀 알리고 싶어서 내가 시작하게 됐습니다.
네. 그러면 그 아드님께서는 언제 돌아가셨습니까?
이천사 년도에 입사해가지고 이천오 년도 어, 십일월 이십구일 날 혈액암인 림프종으로 어, 약 한 육 개월간의 투병생활 끝에 죽어서 사망했죠.
예. 이천사 년에 돌아가셨는데, 그럼 이천오 년도에 돌아가셨는데, 그럼 지금 그동안에는 그냥 개인 질병인 줄 알고,
이천오 년도에, 예, 그렇지요. 개인 질병인 줄 알고 그냥 막 우리 신세만 한탄하고 있었는데, 아, 반올림이라는 단체에 들어가니까 백혈병 그 관계해서 어, 삼성 측이나 어디 이 정부 측이나 이 직업병으로 인정해라 하는 그런 단체가 있더라고요. 그리고 거기 들어가 보니까 내 아들 하나뿐이 아니고 지금 현재 오십일곱 명이야.
예.
희귀의 암으로 전부 저 사망을 했는데 전부 꽃다운 나이라.
음.
뭐 이 저 아가씨들은 고등학교 졸업하고 들어가서 스물세 살, 스물다섯 살, 스물여섯 살, 그 다음에 남자들은 뭐 스물일곱 살, 스물여덟 살, 서른 살, 서른세 살, 전부 나이 드신 분들보다 젊은 층들이 이 백혈병이나 희귀암에 걸려서 돌아가신 분이 많아서, 아, 이거는 혹시 작업장에 문제가 있는 게 아닌가. 어? 그렇다고 해서 어, 삼성이 어, 글로벌 기업이고 또 어, 얼마나 인정을 베푸는 회사인지 모르지만 백혈병이 걸릴 사람들을 뽑아서 취업을 시키지는 않았을 거 아니냐, 내 생각에는.
음. 그렇죠.
그래서 이거는 알리고 또 작업, 작업장 환경이 만약에 암이 발생할 수 있는 그런 그 조건이 된다면은 그거라도 또 개선을 해야 되고, 그래서 지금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
그럼 그 아드님은 그 여기 에스디아이 입사 전에는 건강 상태는 어땠습니까?
좋았어요.
전혀 뭐,
예, 예, 여 들어와서도 저녁마다 뭐 몸짱 맹근다고 헬스도 하고 테니스도 하고 뭐 배드민턴도 하고 어, 이래가지고 어, 지가 늘 하는 말이 삼성에는 체육시설이 많아서 좋다.
예. 음.
이럴 정도로 운동을 즐겨하고 이랬었어요. 또 집에서 이, 이, 저 입사하기 전에도 늘 헬스장을 다녔고, 그 뭐 감기 정도에 집에서 앓을 수가 있겠지. 어, 그런데 그 외에는 뭐 전혀 군대 생활이라든가 뭐 이런 데 문제가 없었어요.
음. 그러면 지금 그 이 일 인 시는 언제부터 해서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?
유월 십이일 날 이제 제가 처음 시작을 했고, 예, 유월 십이일 날 시작을 해가지고 매주 화요일, 목요일 이제 오후 다섯 시부터 여섯 시 반까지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.
올해. 그럼 지금 하고 있는데 회사 측에서는 뭐 전혀 반응이 없습니까? 어떤 반응이 있습니까?
반응이라고 있지요. 반응이 있는 게 이제 뭐냐면은, 제가 그 며칠 전에 저 울주경찰서에 가서 조사를 받고 왔는데, 어, 기자님도 보다시피 엄연한 일 인 시위입니다. 피켓 들고 혼자 서 있습니다. 저게.
예.
그렇다고 해서 뭐 어? 구호를 외치거나 그런 것도 없습니다. 합법적으로 청와대 앞에서도 내가 하는 거를 텔레비를 통해서도 봤고 국회의사당 앞에서도 봤는데 유독이 울주경찰서에서는 뭐 어떻게 된 일인지 미신고 집회 해가지고 제가 조사를 받았어요. 그래서 제가 뭐 일 인 시위다. 미신고 집회 일 인 시위인데 뭐 신고를 해야 할 의무가 있느냐. 이렇게 뭐 서로 뭐 옥신각신하고 뭐 조사를 받고 왔습니다.
<laughs> 그럼 괜히 그냥 울주 경찰서에서 그렇게 왔네요. 누군가가 뭐, 이,
그러니까 이제 그거를 알 수가 없는 것이 가니까 우리가 조사받아야 할 내용이 이래 돼 있더라고요. 이래 쌓여 있더라고요.
음,
매일매일 오늘도 또 사진이 찍혔을 거래요. 누군가가 채정을 해가지고 정보과에서 하는지 삼성 쪽에서 하는지 내가 그 뭐 단언은 못 하겠습니다만 이, 저한테는 하여튼 막 이, 이 정도 돼. 그래 되는데 그 사진에도 전부 혼자 서 있는 것밖에 없어요. 혼자.
예.
제가 서 있는 모습 그대로. 그런데 뭐를 가지고 나는 집회, 미신고 집회를 하는지 나 도저히 이해가 안 가요.
그 외에는 다른 뭐 반응은 없고요.
없지요. 없고 이제 우리 시위만 한다 하면은 이제 그 저 회사 측에서 계속 감시를 하지. 어? 뭐 회사에 누를 끼치지도 않을 텐데 저는 여기 시위를 해도 내가 선 자리, 내가 버리지도 않은 꽁초지만은 이미지 더러워질까봐, 어? 내 쓰레기를 줍고 시작을 하거나 마치면 쓰레기를 주고 갑니다. 내 주위에는. 왜? 혹시나 내가 버렸다고 또 혹시라도 엉뚱한 소리 할까 싶어서. 그래도 뭐 경찰서에나 오라가라 하고 <laughs> 그 다음 지구대에서나 왔다 갔다 하지 뭐, 뭐 아무런 그게 없어요.
그 아드님은 그러면 그 어떤 일을 하시는 거예요?
그 저 세척일인데 그 저 저 텔레비에 보면은 그 브라운관 뒤에 이제 쭈삐다 이거 옛날 그 구형 텔레비 뜯어보면은 이 말총 같은 게 있어요.
예, 예.
뒤에. 그거를 세척을 했다던데 그게 회사 측에서는 순수한 물로 세정을 한다 이래 하는데 제가 듣기로는 상당히 써서는 안 될 화공약품도 있고 뭐 그, 그런 종류로 하고 있다 하는 게 제가 알고 있어요.
그럼 그로 인해서 병이 났을 가능성이 있다.
과중한 업무도 그렇고 또 그런 거로 인해서도 그럴 수도 있고 저 그런 저 저는 그렇게 주장을 하지.
백혈병이라고 하셨죠?
예, 예.
백혈병은 가중한 업무로 백혈병이 걸리는 것 같지는 않고,
가중한 업무에다가 아, 화공약품을 취급을 한다든가 또 이, 이 뭐, 이, 그래 하면은 이 속된 말로 말해서 백혈병이라는 건 피가 반란을 일으키는 거예요.
예. 너무 피로하면, 예.
혈액이. 그냥 막 몸살 나고 이게 아니고 피가 반란을 일으킨데, 처음에 아를 병원에 그 데리고 갔을 때 의사 선생님이, 동아대학교 교수님이 고개를 좌우좌우 하시면서 이상하다.
예.
이거는 설사 이게 저 부모가 백혈병이 걸려도 자식이 걸릴 확률이 전혀 없는 병이고, 의사가 고개만 좌우좌우 발병 미상으로 얘기를 하더라고요. 자기는 도저히 모르겠다. 그걸 회사에서 뭐 했느냐? 그걸 회사에서 이런 일을 했다. 뭐 이러거나 발병 미상으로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 자기도 이제 이게 왜 생겼는지 미심쩍다 이거지.
그러면 그 지금 혼자 사시는데 회사 쪽에 어떻게 이렇게 뭐 요구를 하는 거는 이제 일 인 시위를 하는 것밖에 다른 거는 뭐 하지 않고 있습니다.
아, 이제 단계를 높여야 되겠죠. 이것은 지금 일 인 시위를 하는 목적은 아, 삼성 에스디아이 내에 근무하는 사람들한테 경각심을 주기 위해서 하는 거고, 조심해라, 어?
예.
이런 병도 걸릴 수가 있단다, 막 이런 차원이고, 또 이제 앞으로는 제 계획은 그래요. 서울에 저, 저 삼성 본관 앞에도 가서, 어? 또 서울 그 백혈병 걸린 분들하고도 연대도 할 것이고, 또 국회도 갈 수 있으면은 갈 것이고, 이거를 지금 현재 서울에서는 공론화가 돼가지고 저 이슈화가 돼가지고 떠들었는데, 저 역시도 그 동참을 해가지고, 어? 우리 아들 딸들이 더 이상 희생자가 안 나오도록 뭐 그 해야 되고, 또 그 다음에 뭐 어차피 어 생산 라인 자체가 그렇다면은 최, 최대한으로 그런 병이 발생하지 않게끔 작업 환경을 또 바꿔야 할 문제도 있잖아요, 회사 측에서는.
네.
그, 그런 거를 어, 환기시키기 위해서 최선을 다할 겁니다.
그러면 일 인 시위 하는 것 말고 회사 측과 어떤 대화를 하거나 어떤,
아, 전혀 그런 거 없어요. 제가 한번 그 전번에 그 저 엠비씨에서도 얘기를 했고, 또 오마이뉴스, 아시아뉴스 통신 이런 데도 얘기를 했는데, <clears throat> 그 기자분들이 나를 취재하기 전에 회사 측에 들어갔답니다.
음.
들어가니까 어, 첫째는 한다는 소리가 박진혁 씨에 대해서 어, 어떻게 된 일이냐, 어떻게 해서 저래 아버님이 시위를 하고 있느냐 물으니까 어, 우리하고는 상관이 없다. 그럼 어떻게 해서 저 아버님이 저기서 하고 있겠느냐. 어? 그러니까 회사 측에서 한다는 소리, 협력업체이기 때문에 우리하고는 상관이 없고, 또 그 다음에 어, 죽기 한 십오 일, 십사 일 전인가 회사에서 사직 처리가 됐어요. 사직서를 받아가가지고 병원에 와가지고 그 사직서를 받아갔어요.
음,
내가 그날 그 병원에 애 옆에 있었는데 자리를 좀 비켜달라 하더라고, 아들이. 그래서 내가 병문안 온 줄 알고, 아, 회사에서 병문안 왔구나 했는데 사직서를 받아갔다 하더라고, 나중에. 그래서 제가 욕을 했어요. 애가 죽어가고 있는데 사직서를 받아갔단 말이야 하고 내가 화를 내다가 말았는데, 이 백혈병 환자들 우리 아들뿐만 아니고 다른 애들도 그런 식으로 죽기 전에 얼마 전에 사직서를 전부 받아갔더라고. 왜? 회사에 적을 두고 있는 상태에서 죽으면은 회사가 음. 머리가 아프지만은 사직 처리가 된 이후에는 일단은 사직이 됐으니까 뭐 깨끗하잖아요. 그, 그런 게 있어서 이제 기자가 그러, 그러면 되느냐? 그러니까 한다는 소리가 아버님인지 어머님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사직서를 가지고 왔더라. 그런 얘기를 너무 황당한 얘기를 하니까 그 참 들으니까 어이가 없어서 내가 막 화도 안 내고, 이야, 이 삼성이라는 대기업이 이렇게 거짓말로 일가를 하구나, 일관하는구나. 참 좀 허탈했지. 뭐 차라리야. 그리고 그 사직서 문제도 그렇고 또 일도 자료도 뭐 없다. 어? 뭐 그다음 또 그 뭐, 뭐 또 뭐라더라. 뭐 작업 환경도 여기가 여기에서 일을 했는데 여기가 아니고 여기다.
음,
이런 식으로 현장에서 얘기를 하고, 그러니까 현장 사람들이 에이, 자기들끼리는 그게 아니지. 현장에서는 자기들끼리 무엇이 저런 쓸데없는 소리를 하노 이럴 정도로 저 안에서 아마 단속을 많이 시키는가 봐요. 그런 얘기들이 우리한테 또, 또 안 들어오면 더 좋은데 우리한테도 들어오니까 막 요새는 아예 그런 소리가 들리면 어, 뭐 어련히 그래 하겠나 뭐 그렇게 생각하고 있지.
음. 그럼 어쨌든 그, 그 회사에 요구하는 것을 오로지 그러면 일 인 시위를 통해서만 지금 요구를 하고 있네요.
그래 이제 이걸 하고 있는데 제가 저 며칠 어제 어제 그 저 저 저 저 변호사님을 만나봤어요. 만나봐가지고 이기고 지고 성패를 떠나서 내가 한번 싸우고 싶다. 어?
그래가지고 일단 가계약을 했어요. 해가지고 또 내가 가지고 있는 자료 모든 거 하고, 어? 또 증언, 증언해 주신 분 그, 저, 어, 그런 녹취록이라든가 이런 걸로 우리 나름대로 또 이제 취합을 하고 있어요. 그래 해서, 어, 정식으로 고소장을 제출하는 날, 어, 시청 그 프레스센터에서 기자회견도 한번 하고, 이제 자꾸 우리도 나름대로 싸움을 뭐 확대해 나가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, 지금.
예. 예.
그래, 제가 처음에 제가 여기에서 시위를 했을 때 회사 측에서 누군가 나와가지고 사실대로 아버님, 어, 저, 진혁이는 우리 여기 에스디아이 정직원이 아니고 협력업체입니다. 협력업체인데 협력업체가 어디에 있습니다. 우리하고는 관계가 없으니까 거기 가서 항의를 하시든가, 어? 항변을 하시든가 하세요 했으면 내 여기서 이 자리에 안 섰습니다. 그런데 현장은 분명히 여기에 섰어요. 여기에서 했기 때, 여기 했기 때문에 제가 이 앞에서 하는 건데 일절 그런 얘기도 없고 그냥 막 경찰만 막 들이대는 거지. 그래서 아 그래, 내가 뭐 죄 짓으면 죄값을 받으면 되고, 어? 죄진 게 없으면은 무혐의 그냥 뭐 아무것도 아니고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계속 생각하고 있죠.
그게 뭐 사실 그 하청업체 일하였지만 사실 뭐 이, 일한 곳은 여기이기 때문에 하청업체에 요구하기보다는 여기에 요구하는 게 맞다고 생각이 되네요.
예, 예, 사내 하청이니까
그러면 지금 뭐 주위에서 도와주시는 분이나 뭐 그런 도움을 주시는 분은 없나요?
도움을 주시는 분들이, 연대를 해주시는 분들이 많아요. 아, 울산 산재추방운동연합에서도 도와주고, 그 다음에 또 저 금속노조, 그 다음에 민노총 울산본부, 또 현대차 지부, 또 뭐, 저, 뭡니까, 울산대학 건강지킴이 거기에서도 나오시고, 지금 여러분들이 도와주시, 서울에서도 삼성 일반노조 그 위원장님하고 또 그 회원분들이 또 같이 연대해 주시고,
예.
또 뭐 현장에 계시는 분들도 음으로 양으로 또 도움을 주시고 있습니다.
예. 예, 그러면 오늘은 뭐 이것으로서 어, 인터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예, 예.
예, 수고하시고 앞으로도 뭐 열심히 싸우셔서 꼭 뭐 원하는 거 받으시기 바랍니다.
예, 고맙습니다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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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맙습니다.
네, 이것으로서 인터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